이십사 번. 저 A, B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값을 구하래. 롤의 정리가 뭐라고요? 성재야, 롤의 정리가 뭐야? 두 개가 어떤 게 포인트야? 양쪽 끝까지? 같은 게 포인트예요. 같은 거. F, A랑 F, B랑 이거이면 뭐 하는 점? F prime C가 어떤 점이 존재한다? 영인 점이 존재한다. 이런 C가 어디에 존재한다? 다 열린 구간 A, B에 존재한다 이거예요. 이 구간 안에 원소니까 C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. 여기에 존재한다니까 내가 맨날 쓰는 이런 거 써도 되겠죠. 그치? 존재한다. 하여튼 뭐 이런 거야. 그러면 잘 봐봐. 열심히 계산해야지. 그럼 에프에이랑 에프비는 다 몇으로 같아? 영으로 같지? 그러면 미분하면은 F'은 엑스 마이너스 비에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에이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얘가 영이 되는 C니까 C 대입하면 F'C는 C 마이너스 B, C 마이너스 A니까 이의 C가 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되고 얘는 영 이렇게 풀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뭐야? C는 이씨가 A 플러스 B니까 C는 뭐 나와요? 이분의 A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오지. 그럼 됐네요. 답은 몇 번? 삼 번. 근데 이렇게만 풀면 너무 밋밋하잖아. 일 초 만에 풀어야죠. 일 초 만에. 알려줄게요. 근데 왜 가져왔겠어? 이렇게 쉬운 걸 왜 가져왔겠어 내가. 당연히 알려주려고 가져왔지 뭐를. 자, 봐봐. 이거는 보여서 그래. 그러니까 모든 걸 이렇게 풀 수 있다 이런 말이 아니야. 얘는 보여서 그래요. 롤의 정리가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으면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점이 존재한다잖아. 몇 차 함수?
저
그는
A.
여기 딱 절반 아니니? 대칭축일 때 아니야? 대칭축? 대칭축이 뭐라고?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은 점이잖아. 그럼 얘랑 얘랑 딱 평균 낸 x가 이분의 a 플러스 b일 때 당연히 여기서 미분계수가 영이지 않겠니? 그지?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반땡 하면 이게 답이라고요. 그래서 삼 번인 거야. 알겠죠?